Falling one too many times. Feeling like it never ends. Back again, square one.
눈, 눈웃음 씨발.
뭔지 알아.
뭐야, 팔 회 오 연승 하면 각방 이백 개씩!
했나 보다. 어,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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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아니 뭐.
정말 잘한다. 오.
아,
나야, 나.
근데 아이디가 왜 그래?
나 남친 네 명이니까.
누구?
어, 나 지훈, 슉맨, 어, 내, 어, 진짜 여친 없어요, 다?
네, 없어, 없어.
아, 다행이다. 아, 있으면 또 이 발언하면 또 나락갈 수도 있으니까.
야, 개보해. 나, 나락이란 단어 좀 쓰지 말아줘라. 어.
야, 야, 개구에는 반말인데.
왜 너무 많이 들어서 걱정인데 나는?
아니, 난 나락가기 싫다.
어 이거 뭐래? 어, 어, 뭐래
나, 나는 가기 싫다고? 우리, 지금 우리는 갔다는 소리야, 지금?
와, 여기 돌, 여기 돌.
피 하나 피오십 있다. 오, 잘 자요.
아니, 개보 좀 제대로 해줘봐. 야!
나한테 한 거야? 나한테 한 거야?
어.
하는 게 말하는 거 혼자
야,
아, 안 되겠다.
혼자 하는 거 같았어?
아가,
아, 내 머리 줄게.
개보 해줘봐.
아가 혼.
서든이 어려워?
아가, 아가! 이거리 둘.
서든이 어렵냐고.
어려 보이는데요?
밑에 사운드 있다, 여기. 가봐, 준아, 여기. 내 앞에, 내 발 앞에.
여기 바깥쪽 라플 있다.
내 발 앞에 있다. 발 앞에 있다, 여기. 준아!
여기 앞에. 오, 잘 자요.
와, 야,
어우, 잘.
오.
존나 좋다, 이거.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어, 느낌이 존나 좋아, 소리가.
어, 어, 야, 야, 바디!
오!
솔로 있다 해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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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머, 어머, 어머.
아, 럽자!
이러고 있어, 인코스, 인코스.
제가 접는다 한 거 녹음본 따, 따, 따오시면 제가 접을게요.
야,
네.
그러면
소식을 듣게.
다섯 명 중에 다섯 명 중에 한 명!
그러면 배우식 해야지.
일 등 오백 개!
바로,
나이스.
보자!
오케이!
바로 되라.
바로 시그들어.
바로 쓰다들어, 바로 쓰다들어.
바로 시그들어.
못 맞죠?
네!
나이스.
야, 피쇼, 피쇼, 피쇼.
나이스.
아!
아, 아이고.
오! 오, 씨!
혼자 미친, 혼자 미친 못 끝냈는데?
아, 아.
아야야야.
지나가 버리기!
나이스! 오케이!
이렇게 막아야 돼.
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 제발, 아, 제발.
어디 갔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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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잠깐만.
아, 제발!
어, 내가 먹으면 이거 내가 먹으면 이기는 거야? 아, 내가.
이러면, 근데 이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야, 근데 이러면 어떻게 되는데?
무연해, 무연해.
근데, 오, 나 근데 오케이 사머시.
아, 이러면 다시야? 다음 판이구나.
잠깐만, 나 사머시야.
이거 이거 원래 센터가 아니 아니야, 이거 센터가
랑 일 킬인 거 모르냐?
아, 그럼 깔, 야, 깔끔하게 그럼 다시 하자.
먹는 거야.
이역치랑 일 킬 국룰인 거 모르냐고.
어, 다시 하자.
아, 오케이, 다시 합시다.
야, 깔끔하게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공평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깔끔하게 다시 해, 그러면.
아니, 이거, 야, 이거 센터가, 센터가 먹는 거라니까.
아니, 아니, 나랑, 나랑 현석이만 다시 한다고, 얘들아.
아,
아니,
아, 에이, 할 거면 뭐 공평하게 다
아이,
아니, 나랑
같이
니가,
현석이만 다시 하는 거지,
하자.
니가 페어플레이
뭔, 씨.
국룰 아니야, 이
못하지.
야.
김슈맨?
니가 페어플레이 못하지.
왜?
사머시라고.
아니, 난 데스가 낫잖아.
이어지.
아, 이 팀 못한다.
아, 뭐야, 바로 앞에 브리핑 안 해요!
아, 짱 맛있네.
아, 피따기를 먹어. 아, 피따기를 진짜.
근데, 근데 시장이 미.
어디? 어, 깨벽, 깨벽, 깨벽.
나와, 나와. 내 친구 나와. 나오라니까, 이씨. 야, 왜 이렇게 막.
아, 야.
아, 넌, 넌, 왜점?
먹지 마! 아, 나 이씨.
점? 왜점?
왜 정도? 동두?
바르카.
단판 십오 킬만 할게, 얘들아.
나이스.
아니, 니도 하니까 이제 나도 해야지. 존나 행복한데?
넌, 넌, 왜점?
어, 유튜브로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 아, 김준 개새.
아, 현민이 형밖에 없다고? 오케이, 오케이. 우리 뭐 없다는 거지? 오케이. 우리 없지? 오케이.
응, 낭만 터졌다.
우리 없는 거지, 동민이 형. 잡았다.
근데,
아, 럽샷! 아, 럽샷이 아니야. 총알 안 나갔다.
왜 긁어줬지, 씨.
뭐 써들었는데?
얘들아, 좀만 천천히 해봐. 얘들아!
아, 씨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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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중통이, 중통이.
아, 아니.
아, 뭐야. 아.
어, 저 왜.
잡았어? 얘는 모름.
세이브 한번 줄까, 우리?
설대에 있어.
그래?
대방 줄까?
아, 얘들아, 기다려봐.
대방 줘?
어, 세이브 한번 줄게.
어, 대방 주자.
이거 줘?
Revenge shot.
어?
야, 씨발, 총알 날라.
Mission clear. Red team win.
아, 이 새끼 역, 역해요, 진짜.
나 아니야. 내 총알 아니야.
아, 왜 내가 죽어?
예, 예, 그거다. 장미방이다. 무조건. 질렀나 본데?
이거 하위.
왜, 왜 안 해?
장미방이다?
안 나왔어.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예.
아,
아, 적배들, 적배들.
아, 갓개미.
아, 아, 아.
잡아줘, 형. 나 죽어, 나 죽어, 잡아줘. 나이스.
아, 스나 있다, 스나 있다.
어디야?
아,
어디, 어디?
적배, 야, 뭐, 원하면 왔다.
어?
잘한다.
Mission failed.
아, 잘한다, 진짜, 근데.
Red team win.
아, 근데 서든 요새 자, 잘한다며.
아니, 현석아, 필 아니냐고.
잘한다. 슉맨 가는 킬 못 먹게 해야겠다. 아니, 개쭈랑 길막 좀
아니, 브리핑 좀 해!
Revenge shot.
그만해라. 아니, 왜 이렇게 길막하는 거야, 아까부터.
잘 자요? 잡았나?
아, 뭐야, 이것도 뭐.
야, 위인가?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야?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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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나이스.
얘는?
몰라, 얘는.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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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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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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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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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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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적배위, 적배위.
위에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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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격자, 낙하, 격자, 낙하, 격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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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낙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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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하. 온다. 어, 설대 쪽, 설대 앞에, 설대 앞에, 설대 앞에, 설대 앞에.
격자, 지나왔어.
설대 앞에, 설대 앞에.
격자 앞에.
설대 앞에, 설대 앞에. 테란이 하이.
뭐하냐고, 머리.
이게 나야!
일 라운드 일 라운드만 일 라운드만 첫 설정 막는 사람 백 개입니다. 뛰어 뛰어 뛰어.
슉맨, 슉맨이한테 가서 팬갑 해주고 나도 줘.
설정 몰아줘. 설정 몰아줘.
아, 나도 팬갑고 싶다, 근데.
죽어라. 아니, 뭐래 돼요?
지금 같은 거.
아니, 씨. 죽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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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어디?
나이스! 아!
아, 동현이 위에 있다. 와인빵 계단 위. 와인빵 계단 위.
아, 와이파.
나 이거 와인빵만 째줘요. 나, 아, 근데, 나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몸폭이야.
A 와야 돼, A 와야 돼.
그냥이지 형. 형이 설했지?
어.
아 씨발 나 칠초킷이다. <laughs> 칠초킷이라 설 안 된 거 실화냐?
야, 없는데, 여기? 왔다, 왔다, 왔다. 아씨.
아니 나 씨발 아니 나 씨발 칠초킷이라 설 안 됐다.
나이스.
아 존나 웃기네.
야, 승아 어디 갔냐, 근데?
아, 어, 뭐야? 나를 죽여?
응? 모니터 켜?
야, 야, 준아. 잘 가.
아니, 뭐야.
얘 또 어디야?
나이스.
내가
나이스.
아, 킹받다, 진짜.
오해승 성공!
아 나 칠초킷이 개웃.
야다.
아니 씨발
근데 너무 딱 준마, 근데 너무 준마했다, 이거.
하겠다. 설 지훈이 형.
아이고, 우리 토민이 형님이 여기서 또 칠 기라다고 칠백 개까지 뭐야, 뭐야, 뭐야.
You're a superhero.